사랑하는 새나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월요일 말씀을 묵상할 노희태 목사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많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음식도 필요하고 잠도 필요하고 그리고 안전도 필요하고 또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는 것도 필요합니다. 한 아이가 태어나서 성인이 될 때까지, 왜냐하면 받은 사랑으로 건강하게 자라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필요한 거 이상으로 더 많은 것들을 얻기 원해서 다른 사람들 것까지 갖고 싶어하는 마음을 욕심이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욕구는 건강한 건데요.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의 욕구를 욕망으로 변질시키려고 우리에게 공격을 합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에서 욕심을 부리는 사람과 또 욕심을 부리는 사람 앞에서 그를 대응하는 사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얻게 될 텐데요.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알고 보니 욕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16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레위의 증손이자 고핫의 손자이며 이스할의 아들인 고라와 르우벤 지파 엘리압의 아들들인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인 온이 사람들을 모아 모세에게 반기를 들고 일어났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250명이 그들과 함께했는데 이들은 총회에서 세움을 입은 회중의 지도자들로서 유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모여 모세와 아론을 대항해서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너무 지나치다. 회중은 하나같이 거룩하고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 그런데 왜 당신들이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를 높이느냐? 모세가 이 말을 듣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가 고라와 그의 모든 무리에게 말했습니다. 아침에 여호와께서 누가 그분에게 속한 사람인지 누가 거룩한지 보여주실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사람을 가까이 나오게 하실 것이다. 여호와께서 선택하신 사람만 그분 가까이 나오게 하실 것이다. 너 고라와 네 모든 무리가 할 일은 향로들을 가져다가 내일 여호와 앞에서 향로에 불과 향을 넣는 것이다. 여호와께서 선택하시는 그 사람이 거룩한 사람이다. 지나친 것은 너희 레위 사람들이다. 모세가 또 고라에게 말했습니다. 너희 레위 사람들아 잘 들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너희를 다른 이스라엘 회중으로부터 따로 세워 그분 가까이 오게 하셨다. 그리고 너희를 여호와의 성막에서 일하게 하시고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해 섬기게 하신 것으로 충분하지 않느냐. 그분이 너와 네 형제들인 레위 자손들을 그분께 가까이 오게 하셨는데 너희가 제사장 직분마저 차지하려고 하는구나.
너와 너희 무리가 연합한 것은 여호와를 대적하는 것이다. 아론이 누구라고 감히 너희가 불평을 하느냐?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다양한 사람들과 그 사람들이 불러 모은 또 사람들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 사람들의 이름을 보면요, 고라, 다단, 아비람, 그리고 온이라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모세와 아론에게 반기를 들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회중이 하나다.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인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신다. 그런데 왜 당신들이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를 높이느냐? 굉장히 정의로워 보이는 말처럼 보입니다. 이 말이 맞다면 이 사람들은 정말 정의로운 사람들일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이야기가 틀리다면 심각한 잘못이고 또 사람들에게 거짓을 알리는 죄악을 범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까지 가지고 와서 그 자기들의 뜻을 이루고자 한다면 그것은 정말 큰 범죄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2절을 보면 그들의 행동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반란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었어요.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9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너희를 다른 이스라엘 회중으로부터 따로 세워 그분 가까이 오게 하셨다. 그리고 너희를 여호와의 성막에서 일하게 하시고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해 섬기게 하신 것으로 충분하지 않느냐. 하나님께서는 이미 하나님의 일, 성막 봉사를 감당하도록 고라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그는 단순히 섬기는 일이 아닌 제사장직에 대해서 탐을 내고 있었습니다. 한 자리를 차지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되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본인도 불만이었고 다른 불만을 가진 사람들을 모아서 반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이들의 속셈은 욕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자신들의 생각을 잘 알고 의도적으로 했다면 거짓된 행동을 저지른 악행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자신들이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욕심 때문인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정의로운 행동이라고 주장을 하면서 착각해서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를요, 자기 기만이라고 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고자 자기 자신까지도 속이는 것이죠. 이들이 자기 기만이었는지 아니면 의도적으로 한 건지는 잘 알 수 없지만 결론은 둘 다 악한 생각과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나 친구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욕심은 거짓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욕심은 스스로를 속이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악한 행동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들의 반란에 대해 모세는 어떻게 반응을 보였을까요? 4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 말을 듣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습니다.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왜 총회 위에서 하나님의 것을 다 독차지하려고 하느냐. 근데 모세의 반응은 무엇이냐면 첫 번째로는 핑계도 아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기 방어도 아니었습니다. 그가 한 행동은 하나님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린 것입니다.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순간적으로 올라오는 자기의 감정, 순간적으로 올라오는 자기의 생각, 이 모든 것들을 뒤로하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런 일을 만나죠. 누군가가 나에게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 나는 그게 아닌데 그런 말을 들으면 억울하기도 하고, 아니면 나를 방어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한테 더 뭐라고 하기도 하고, 아니면 이기기 위해서 사람들을 모으기도 합니다. 근데 모세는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 이것이 바로 정체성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스스로 알았고 그 아는 것에 의해서 그는 행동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5절 말씀입니다. 그러고 나서 그가 고라와 그의 모든 무리에게 말했습니다. 아침에 여호와께서 누가 그분에게 속한 사람인지 누가 거룩한지 보여주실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사람을 가까이 나오게 하실 것이다. 여호와께서 선택하신 사람만 그분 가까이 나오게 하실 것이다. 저는 이 5절 말씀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를 뽑으라고 한다면 속해 있다라는 단어입니다. 모세는 자신이 있었습니다. 무엇이 자신이 있었는가? 스스로 하나님께 속해 있었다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의 정체성이었습니다. 만약에 사람들이 이야기를 했을 때 모세가 하나님께 속해 있지 않고 정말 자기의 영광을 위해, 자기의 기쁨을 위해, 자기의 만족을 위해 그 리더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던 거라면 선뜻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를 못했을 것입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일을 만날 때 내 경험과 세상의 지식과 세상의 힘으로 이기는 사람이 아닙니다. 가장 먼저 겸손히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을 찾는 사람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에 머무르게 될 때 우리는 스스로 알게 됩니다. 나는 하나님께 속해 있는 사람이다. 사랑하는 새나 친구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앞에 놓여져 있는 일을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속해 있는 사람으로 선택을 하고 결정을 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십자가 앞에서 나의 마음을 돌아봅니다. 나의 욕심을 그 십자가 앞에 내려놓을 수 있도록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뜻을 결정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